당신들이 지키고자 했던 이 가문은 이미 속부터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제가 그 뿌리까지 태워드리죠. 어머니, 이제 이 집안의 제사는 끝이에요. 귀신들도 이런 더러운 밥상은 받기 싫을 거예요.
은숙은 조안나의 집 앞 어둠 속에 몸을 숨긴 채 이틀을 꼬박 기다렸다. 마침내 문이 열리고 나타난 것은 조안나와 박철호였다. 철호는 자신의 눈매를 쏙 빼닮은, 이제는 자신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훌쩍 커버린 청년인 아들의 등을 듬직하게 감싸 안으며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것은 사십 년간 은숙에게는 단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인간 박철호의 미소였다. 그 다정함은 은숙에게 그 어떤 폭력보다 잔인했다. 은숙은 핸드폰 카메라 셔터를 눌렀다. 이것은 이제 질투의 기록이 아니라 가문이라는 성격 아래 감추어온 배신을 증명할 심판의 근거였다. 집으로 돌아온 은숙은 서재 가장 깊숙한 곳, 사십 년의 침묵이 박제된 비밀 서랍을 열었다. 그곳에는 그동안 소리 없이 직조해온 심판의 장부가 서늘한 빛을 내뿜으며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은숙은 굽어버린 손가락 끝으로 장부의 기록들을 하나하나 다시 짚어 내려갔다. 최 여사가 재단 설립을 명분으로 문중 어른들을 기망에 빼돌린 토지 매각 대금의 행방, 그 자금이 철호의 비자금 계좌를 거쳐 조안나의 아파트 장음으로 흘러들어간 정교한 송금 날짜들, 이미 수천 번은 머릿속으로 그려본 궤적이었지만 오늘 목격한 그들의 다정한 미소는 이 무미건조한 숫자들의 뜨겁고도 파괴적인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특히 종중 장학회 명의로 세탁되어 혼외자의 유학자금으로 치환된 파렴치한 내역을 확인할 때 은숙의 입겐 서늘한 실소가 번졌다. 사십 년 동안 자신의 손마디가 굵어지는 줄도 모르고 지켜온 가문의 자부심이 사실은 타인의 축제를 위한 밑거름이었다는 사실을 기록은 명징하게 증명하고 있었다. 은숙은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으며 나직이 읊조렸다. 그래요, 한치의 오차도 없어야지. 이것은 이제 단순한 증거 목록이 아니었다. 이 유령 같은 성벽을 뿌리째 흔들어 무너뜨릴 완벽한 설계도였다. 은숙은 떨리는 손을 맞잡으며 숨을 골랐다. 사십 년의 인내가 폭발하기 직전에 고요한 도화선이 되어 타들어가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최 여사는 평소처럼 고압적인 자세로 은숙에게 차를 내오라 명했다. 은숙아, 이번 퇴직 연회는 우리 철호 인생의 마침표이자 가문의 새로운 시작이다. 종부로서 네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준비해야 한다. 알겠느냐? 네, 어머니. 한치의 오차도 없이 가장 화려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은숙의 목소리에는 예전의 비굴함이 없었다. 최 여사는 은숙의 미묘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한 채 흡족해했다. 연회 전날 밤 은숙은 홀로 사당을 찾았다. 당신들이 지키고자 했던 이 가문은 이미 속부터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제가 그 뿌리까지 태워드리죠. 연회 날이 밝았다. 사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고택의 마당은 수백 개의 청사초롱과 화려한 조명으로 대낮처럼 밝았다. 정재계의 거물들부터 문중의 학렬 높은 어른들까지 박씨 가문의 위세를 증명하듯 검은 세단들이 줄을 지어 도착했다. 박철호는 맞춤 정장을 입고 주인공처럼 중앙에 서서 손님을 맞았다. 그 곁에는 옥색 수의를 연상시킬 만큼 차갑고 서늘한 한복을 차려입은 은숙이 서 있었다. 오늘 아주 보기 좋네. 역시 우리 종부야. 철호가 가식적인 미소를 지으며 은숙의 어깨를 감싸쥐었다. 은숙은 그 손길에 소름이 돋았지만 오히려 더 밝게 웃어 보였다. 어머니 말씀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준비했어요. 제 평생 가장 공들인 연회니까요. 연회가 무르익고 최 여사가 만족스러운 듯 술잔을 높이 들었다. 가문의 영광이 정점에 달한 순간이었다. 사회자가 박철호의 퇴직을 기념하는 헌정 영상 순서를 알리자 마당 중앙의 대형 스크린으로 모든 시선이 쏠렸다. 자, 그럼 박철호 사장의 찬란한 기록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불이 꺼지고 영상이 시작되었다. 하지만 화면에 나타난 것은 철호의 업적이 아니었다. 안나야, 내일은 아빠가 일찍 갈게. 우리 아들 맛있는 거 사주러 가자. 스피커를 타고 흐르는 것은 철호의 다정하기 짝이 없는 음성이었다. 화면 가득 조안나의 집 앞에서 만난 아들의 어깨를 감싸 안고 파안대소하는 철호의 사진이 박혔다. 연회장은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정적에 휩싸였다. 이, 이게 뭐야? 당장 꺼. 누가 이런 장난을 치는 거야. 철호가 비명을 지르며 제업안으로 달려갔지만 영상은 멈추지 않았다. 사진은 곧이어 최 여사가 문중 어른들의 인감을 이용해 땅을 팔아치운 계약서 사본, 그리고 그 돈이 조안나의 아파트 자금과 아이의 유학 자금으로 흘러들어간 통장 내역으로 이어졌다. 아니야, 이건 조작된 거야. 강은숙, 내 짓이지? 당장 끄지 못해. 철호가 은숙의 멱살을 잡으려 달려들었을 때 은숙은 단상 위로 천천히 걸어 올라갔다. 그녀의 손에는 마이크가 들려 있었다. 장난이라니요. 당신이 이십 년 동안 정성껏 갖고 온 진짜 가족의 기록인데 박씨 문중의 대를 잇겠다고 어머니와 당신이 조상님들 몰래 공들여 키운 그 희망 말이에요. 은숙의 차분한 목소리가 고택의 기와를 울렸다. 문중 어른들은 사색이 되어 지팡이를 내리쳤고 하객들은 수군거리며 핸드폰을 꺼내 들었다. 최 여사는 가슴을 움켜쥐며 바닥으로 쓰러졌다. 어머니, 집안 망신은 안 된다고 하셨죠? 그래서 제가 가장 화려한 무대를 마련해 드린 거예요. 대 끊길 걱정 마세요. 어머니가 그렇게 아끼시던 그 시바디와 손주도 곧 여기로 올 테니까요.
제가 특별히 초대를 했거든요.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고택 대문이 열리고 검찰 수사관들이 들이닥쳤다. 은숙이 미리 제보한 공금 횡령 및 배임 혐의에 대한 긴급 체포였다. 수사관들의 뒤편에는 영문도 모른 채 겁에 질려 끌려온 조안나와 철호를 쏙 빼닮은 아들이 서 있었다. 박철호 씨 종종 자산 횡령 및 비자금 조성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사관들이 철호의 팔목에 수갑을 채우자 그는 짐승 같은 비명을 질렀다. 화려한 연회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넘어진 술잔에서 흘러나온 붉은 와인이 하얀 테이블보를 피처럼 적셨다. 은숙은 단상 아래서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는 최 여사에게 다가갔다. 은숙은 그녀의 귀에 가까이 대고 속삭였다. 어머니, 이제 이 집안의 제사는 끝났어요. 귀신들도 이런 더러운 밥상은 받기 싫을 거예요. 아, 그리고 이 고택 제 명의로 가압류 걸어둔 거 잊지 마세요. 내일이면 여기 딱지가 붙을 거예요. 은숙은 빳빳하게 풀이 죽은 한복 소매를 걷어붙였다. 굽어버린 손가락이 처음으로 가볍게 느껴졌다. 그녀는 화려한 연회장을 뒤로하고 단 한 번도 자기 의지로 나가본 적 없던 대문을 향해 당당히 걸음을 옮겼다. 등 뒤에서 무너져 내리는 가문의 비명소리가 마치 승정아처럼 감미로웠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